안녕하세요. 우리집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오늘은 주말 토요일 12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날씨가 굉장히 화창해요. 화창하고 햇빛도 쨍쨍하고 무덥네요. <laughs> 오늘도. 오늘 베란다 온도가 30도예요. 30도 조금 안 되고요. 습도는 50%랍니다. 지금도 30도가 거의 되는 날씨에 베란다 온도가 굉장히 좀 고온에다가 통풍도 안 되고 그래서 푹푹 찌네요. 통풍이 왜 안 되냐면 바람이 별로 없어요. 바람이 안 불어서 날씨는 좋아도 굉장히 식물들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식물이 한 물 준 지가 한 3일 정도? 오늘이 3일째 되는데 아주 바싹 말랐습니다. 이렇게 바스락 소리가 날 정도로 다 말랐어요. 이렇게 말랐습니다. 그리고 통풍이 더 되라고 여기 있는 화분을 좀 치고 다육이 화분을 좀 올려놨었는데 치우고 조금 더 열어놨어요. 저쪽도 활짝 열어놨고요. 그리고 제가 물을 주려고 그냥 바닥에 뿌려주고 이제 저녁에 다 하나하나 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laughs> 물을 주려고 이렇게 물을 틀어놨어요. 안쪽에서 틀어놔요. 이렇게 물을 줄 수 있답니다. 짠. 깻묵하고 원두 커피 발효시킨 걸 주니까 베란다가 좀 지저분해요. 까만 게 떨어져서요. 이렇게 이런 나무 같은 거, 관엽식물, 이것도 제가 고무나무 조금 쑥쑥 자란 거는 좀 가지치기를 해줬어요. 또 옆에서 또 새순이 나오라고요. 이걸 둥글게 키우려고 합니다. 토피어리 같이.
로즈마리도 이렇게 있고요. 베란다에선 로즈마리가 연하게 자라고 있어요. 근데 그냥 물을 이렇게 줘도 될 것 같아요. 호야도 먼지를 쭉쭉 썩고 있어요. 여기 꽃망울도 올라오려고 꽃을 피려고 합니다. 발음이 <laughs> 꼬여가지고. 저쪽 베란다에는 또 꽃을 피려고 그냥 꽃망울을 부풀리고 있어요. 호야가. 네. 이 문주라는 꽃을 몇 해 동안 안 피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엽으로 그냥 눈만 보고 있어요. 또 군자란은 해마다 꽃을 보고 있어요. 요 햇빛 잘 받는 곳에서 햇빛을 많이 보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꽃을 해마다 풍성하게 요 자식 군자란까지 더 풍성한 꽃을 피우고 있어요. 요거. 여기 좀 물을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저쪽에 이렇게 해서 물을 그냥 바닥에다 쭉 뿌려주고 이 관엽식물들 얘네들만 물을 좀 챙겨줬습니다. 저기 화초도 챙겨주고요. 여기 난초들은 이제 저녁에 시간을 내서 물을 꼭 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바싹 말라서요. 요거 덴드로비움 보헤미안 랩소디가 이렇게 신호들이 엄청 엄청 쑥쑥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어요. <laughs> 올해는 그냥 꽃을 그렇게 풍성한 건 못 봤어요. 작년에 신화가 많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내년에는 굉장히 많이 볼 것 같아요, 꽃을. 얼마 전에 고아를 떼서 요 뿌리가 좀 긴 아이, 덩치가 있는 애 두 개 요거를 따서 이렇게 스텔로 심어줬는데 그 사이에 얘네들 뿌리 없던 게 요거는 뿌리 나오면 심어줄까 했어요. 근데 벌써 이렇게 쑥쑥 크고 있습니다. 뿌리가 좀 작아야 심기가 좋아요. 요 신촉이, 아니 요 고아가 조금 어느 정도 자라면 좋고요. 너무 작은 거 이런 거 키워도 살긴 하는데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매달려 있을 때 모주에서 영향을 받으면서 커야 좀 하루하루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아주 쬐끄맣게 뿌리부터 나왔던 게 이렇게 커졌어요. 이것도 여기도 난초들은 그래도 이렇게 온도가 높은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자라는 거 보면요. 철피 섞고 얘도 좀 잘 키워보려고 제가 신경을 좀 쓰고 있어요. 한번 모주를 다 왕창 보냈어가지고 좀 번식을 좀 시켜보려고요. 물을 꼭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렐리아 루베센스 세미알바 이렇게 꽃대가 쑥쑥 자라는 게 이렇게 확연하게 확인이 되네요. 요거 카틀레아, 아니 덴드로비움 크리스독섬 세미알바예요. 먼저 4개의 벌브를 봄에 키웠고요. 최근에 3개가 또 나왔었는데 요번에 또 요거 하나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얘는 물을 좀 자주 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처럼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여기도 렐리아 루베센스 세미알바 이렇게 꽃대가 크고 있습니다. 이제 나오는 것도 있고요. 봄에 분갈이 해준 네스터예요. 뿌리를 이제 이렇게 분에다가 활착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요거는 카틀레아 워크리아나 T4예요. 올해 이렇게 키워준 요 촉에서 이렇게 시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요거는 워크리아나라고 하는데 꽃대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촉이 올라오면 여기서 시스에서 꽃이 피우는 것 같습니다. 먼저 한번 그렇게 꽃을 봤고요. 이번에도 그렇게 나오는 것 같네요. 카틀레아 유희예요. 폭염에 이렇게 꽃대를 올려줬는데 요거 하나가 이렇게 개화를 했네요. 꽃 형태는 똑같은데 좀 색감이 이렇게 아주 주황색이 아니고 요거는 노랑하고 주황하고 이렇게 섞여서 피어 있습니다. 그라데이션으로 피었네요. 꽃도 아주 작아요. 이렇게 크게 건강하게 크지 않아서 꽃도 작게 피었습니다. 너무 작으니까 깜찍하긴 한데 좀 눈에 잘 안 뜨이네요. 폭염이라 얘네들이 힘들어해서 폭염 때는 이렇게 피우더라고요. 작년에 보니까. 지난번에 네오피네티아 팔타카 요게 꽃대 올라오는 모습을 봤는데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상하게 뚜렷하게 안 찍히네. 이렇게 크게 꽃망울이 많이 달렸어요. 이거 막실란이야. 이렇게 하엽이 오래된 벌브에 있는 게 노랗게 떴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노래질 때까지 그냥 놔뒀다가 떼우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아직 잘라줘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더 놔뒀다 떼주면 좋겠네요. 이렇게 잎장이 새촉이 초록초록 자라니까 베란다가 싱그러졌어요. 폭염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도 그렇게 잘 난초들은 그래도 잘 자란답니다. 난초들이 통풍만 잘 시키면 폭염에도 잘 견뎌주고 있어요. 물도 물론 잘 챙겨줘야죠.